삼국지에서 유비만큼 근거지를 이리저리 떠돌았던 군주는 찾아보기 힘들 것입니다. 떠도는 동안 각지 많은 인재들을 모을 기회가 있었던 만큼 아쉽게 놓친 인재들도 있는데 그중 유비가 놓쳐서는 안 되었을 인물이 바로 진군입니다. 진군은 성품과 정치를 행함이 제갈량과 매우 닮아있죠. 제갈량이 위연의 자오곡 계책을 받아들이지 않은 것과 진군이 조진의 자오도 출병에 대해 조예에게 상소하여 이 작전에 반대한 것을 보면 일의 행함에 있어 신중한 성격 역시 닮아있습니다. 게다가 제갈량이 조정의 수장 승상을 지냈다면 진군 역시 조정실세 상서령을 지냈고 군부에서의 위치는 처음엔 상대적으로 약하여 삼품 중령군에 지나지 않았으나 머지않아 군부에서의 위치도 이품 진군대장군의 쩌리 사품 중호군을 겸임하게 되니 병권 역시 가절 수군도독 제군사에 이르죠. 내정실세 수장직에 임하다가 조조가 죽자 군분의 위치가 올라가는 것도 유비 사후의 제갈량과 닮아있고요. 게다가 제갈량이 유비의 탁고를 받았듯이 진군 역시 조비의 탁고를 받아 조예를 보필하죠. 오늘 손찬이 형은 진군에 대해 알아봅니다. 진군은 자가 장문이며 영천군 허창현 출신입니다. 유비의 한중왕표를 참고하면 예, 형, 익, 삼주의 목이라 칭하는데 진군은 바로 유비가 도겸 밑에서 조정으로부터 예주자사직을 받았을 때 유비군에 임관하였습니다. 아버지 진기가 동탁 밑에서 벼슬을 하다가 난을 피해 서주로 도망했는데 이 시기에 임관한 것으로 보이고요. 이때 진군이 별가로, 별가는 자사 또는 목의 수석 보좌관급입니다. 후일 방통이 유비군에서 현령에 머무르자 노숙이 유비에게 방통은 백리지재가 아니니 마땅히 별가로 쓰시라 조언할 때 그 별가입니다. 코에이 삼국지 이때 시나리오 하다 보면 진군을 쓸 수 있죠. 유비가 하비성을 당시 사마 장비에게 맡기고 원술을 치러 가는데 진군이 이를 반대합니다. 현재 원술이 아직 세가 강하니 맞붙으면 제대로 붙어야 될 텐데 그동안 여포가 뒤를 치면 방법이 없다. 유비는 진군의 말을 듣지 않고 출정을 행했다가 모든 일이 마치 진군이 예상한 대로 되고 말았죠. 유비는 진군의 간언을 듣지 않은 것을 후회했다고 나옵니다. 여포는 진군에게 자연의 현령 자리를 주었지만 응하지 않았고 조조가 여포를 토벌하였을 때 서조연속으로 조조군에 임관하니 서조연은 태위부의 관직입니다. 참고로 한대의 정균관행 일화의 주인공인 정균이 서조연을 지냈었죠. 그 뒤로도 사도연, 승상군사, 어사중승에 이르는데 어사중승은 일종의 감찰직입니다. 이때 조조가 진군을 불러 육형 부활에 대한 생각을 물어보죠. 육형이란 고기육자, 쉽게 말해서 신체 절단형입니다. 한나라 때 이게 덕치와 맞지 않다고 해서 태형으로 대체했거든요. 그런데 진군의 아버지 진기도 동탁 때에 상서령까지 지낸 인물로 생전에 육형의 부활을 주장한 적이 있습니다.
당시 태형을 80대, 100대 이 정도면 그냥 사람이 죽었거든요. 그래서 측은지심에서 제정된 법이 오히려 더 무거워졌다. 그냥 태형의 남발로 사람들 막 죽이는 것보다 육형으로 다스리는 게 차라리 낫다. 이런 논리였습니다. 그래서 조조가 진군에게 묻는 거죠. 자네 아버지가 예전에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 너는 어떻게 생각하냐? 당연히 진군은 아버지의 뜻과 같이 육형을 부활해야 하는 이유를 조목조목 설명하는데 종요가 뜻을 같이 했습니다. 조조는 옳다 여기면서도 왕랑과 당시 대부분의 신하들이 반대했기 때문에, 그리고 군사행동에 정신이 팔려있을 때라 보류했다라고 나옵니다. 진군은 그 사이코패스 조비조차 진군을 공자의 안회에 비유하며 상당히 예우했다고 나오는데요. 조비가 진군을 상서령에 앉히고 정무를 담당하게 하니 여기서 우리 세계사 교과서에서도 나오는 구품관인법 또는 구품중정법이라 불리는 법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당시 인재등용은 천거제에 의지했는데 구품관인법은 각지에 중정관을 두고 1품에서 9품까지 인재를 평가하여 적재적소에 앉히는 인재등용을 제도화하는 것이거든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왕권 강화책입니다. 당시 조씨 종친들의 입김이 셌죠. 왜 예전에 세계사 공부하다 보면 수나라가 최초로 과거제도를 실시하는데 이게 왕권 강화책이었다. 과거제도랑 왕권 강화가 무슨 상관임? 의구심을 품어보신 분들 계신가요? 달달달 외워라보다 이 상관관계를 설명해주신 선생님이 계셨다면 굉장히 훌륭한 선생님입니다. 관리 등용을 천거나 추천에 의존한다면 그 천거된 인재의 충성의 대상은 누가 될까요? 당연히 자신을 추천해준 사람입니다. 여기서 파벌이 생길 수 있죠. 왕이나 군주에게 충성하는 자들보다 일부 파벌 세력에 충성하는 자들이 많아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구품관인법이든 과거제도든 국가의 제도를 통해 관리를 선발한다면 그 인재의 충성의 대상은 자신을 정해진 제도로 뽑아준 국가 또는 왕이 되는 것입니다. 지방에 숨겨진 인재를 등용할 수 있는 건 덤이고요. 물론 구품관인법도 위나라 후반에 가면 중정관직 자체가 악용이 됩니다만 마치 우리 조선시대에 인재 선발하는 정 5, 6품짜리 이조전랑직처럼 돼버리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나라 과거제도가 나오기까지 중국사에서 관리 선발제도 역사의 한 획을 그은 것은 자명한 사실입니다. 진군은 조비가 짧은 생을 마쳤을 때 사마의, 조휴, 조진과 함께 탁고 대신이 되어서 조예를 보자 하는데, 당시 대촉전선 병권을 가지고 있던 종친 중군대장군 조진이 표를 올리고 야곡으로 진군하자 진군이 상소를 올려 조예를 설득하니 조예가 조진의 공격을 허락하지 않았고요. 또 조진이 이번에는 자오도를 통해 진령산맥을 넘어 기습하겠다. 위나라판 자오곡 계책이죠. 이번에도 진군이 상소를 올려 말리니 조예가 진군의 의견을 채택하였다 하죠. 그때 장마로 비가 많이 오니까 진군이 그냥 조진을 아예 철군시키라 하는데 조예가 이 역시 진군의 의견을 따랐다. 여기까지는 정사 진군전의 기록입니다.
그런데 정사 조진전의 기록은 배치됩니다. 조예가 조진의 표에 이를 옳다 여겨 몸소 조진을 배웅했다. 조진이 자오곡을 통해 들어가게 하고 사마의는 한수를 통해 남정에서 합류하게 하였다. 참고로 남정은 위연의 봉작지입니다. 이 배치되는 기록을 후대 관찬서인 자치통감에서 조율해서 정리해놨는데, 조진이 촉정벌을 건의하자 조예가 이를 옳다 여겨 사마의에게 한수를 거슬러 올라가 조진과 한중에서 합류하게 하였다. 이때 진군이 군량을 지키기 어렵다는 점을 들어 반대하니 조예가 이를 따랐다. 조진이 다시 자오도를 통해 공격하자는 표를 올리니 진군이 작전상 위험성과 비용에 대해 상소를 하는데, 조예가 이 진군의 의견을 참고하라고 조진에게 명령하는데 조진은 이를 반대로 해석해서 출병하였다. 그리고 장마가 와서 잔도가 끊어지니 화흠, 양부, 왕숙 등이 철군의 상소를 올려 9월 조예가 조진에게 철군의 조서를 내렸다. 이렇듯 정사 진군전, 조진전, 자치통감의 내용이 조금씩 각각 다르지만 어쨌든 조진이 출병한 것은 맞고 진군이 이 전쟁에 반대했던 것은 사실로 보입니다. 조예가 진군 말을 대놓고 안 들은 게 두 가지가 있는데, 군략에 관한 건 아니고 한 살도 안 돼서 죽은 공주의 상례를 거창하게 한 거, 궁궐 짓는 거, 이걸 진군이 반대했는데 그나마 궁궐 짓는 건 또 진군이 계속 상소를 올리니까 동원을 좀 줄였다라고는 되어 있습니다. 유비가 진군을 잃은 게 또 뼈아픈 게, 진군이 죽고 진군 아들 진태가 지절의 병주자사, 나중에 옹주자사에 양주, 옹주 두 주의 가절도독 제군사까지 돼서 강유의 북벌을 번번이 제지시키는데요. 진군이 혼인하여 진태를 낳은 게 조조 임관 이후이니, 왜냐면 진군이 순욱 사위거든요. 유비가 진군을 잃지 않았다면 진태도 태어나지 않았을 것이었겠죠. 유비가 진군의 말을 듣고 합의해서 버팅겼더라도 결국 당시 정세상 조조의 빙객으로 들어가거나 조조의 세력권에 있다가 동오나 유표와 손잡는 건 시간 문제였을 것이고, 물론 진군이 있는 유비가 제갈량을 아쉬워서 삼고초려 했을 것인가는 또 다른 문제이긴 한데, 진군이 있더라도 역사대로 흘러갔다면 제갈량이 좀 더 오래 살았을 것이고, 진군이 제갈량을 대체했다면 아마 제갈량처럼 경무에 시달리다가 단명해서 구품관인법이고 뭐고 없었지 않았을까 하는 재미있는 가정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세설에 실린 진군의 일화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진군과 그의 사촌 진충이 서로 자신의 부친이 더 훌륭하다고 우기다가 결론이 안 나자 진태구, 즉 그들의 할아버지인 진식에게 심판을 봐달라 하죠. 그러자 진식이 원방난 위형, 개방난 위제, 원방을 형이라 하기도 좀 그렇고 개방을 동생이라 하기도 좀 그렇다. 즉 여기서 난형난제의 사자성어가 탄생합니다. 지금까지 진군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다음 시간에도 풍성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